코스모스 피어있는
황등역이라고는 그러니까 이리역을 딱 한 정거장 냉해놓고 황등역을 가서 기차를 타야 됩니다.
이쁘니 곱분이.
가을에 코스모스가 쭉 역 주변에 펴 있는데 어머니 생각나고 배고프고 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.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었습니다. 냉정하게 주제 파악을 해보니까 절대 가수가 안 되겠더라고요.
달려라 고향 열차.
전라북도라는 얘기만 들어도 눈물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감사하고 사랑하는 고향이 내 고향입니다. 모든 걸 열정을 자기가 바칠 수 있으면은 유명한 대학교에 나와야 아니면 유명한 선생님한테 레슨을 받아야 작곡을 한다든지 그게 아니더라고요. 내가 해보니까.